안녕하세요. 지금 카메라가 숲속 길을 걷고 있는 건 아시죠? 오늘은 이 숲속에서 둥지를 만들고 새끼를 키우고 있는 작은 새를 소개하려고요. 이곳은 본래 길이 없는 풀숲이었는데 이 화면에 보이는 작은 길을 새로 만들었거든요. 길을 만들 때가 5월 초라 혹시 새들의 둥지가 있을 것 같아서 작업 전에 주변을 살펴봤더니 한 개의 둥지가 발견됐어요. 둥지에 피해가 가지 않도록 조치를 하고 작업을 진행하면서 둥지에 카메라를 설치해 놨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영상을 함께 보려고요. 오늘 주인공은 바로 이 둥지의 주인입니다. 아이고, 주인공이 바로 등장했네요. 이 새는 바로 붉은머리 오목눈이라고 하는 새입니다. 우리나라 텃새이고 혹시 뱁새라는 새 이름은 들어보셨죠? 뱁새가 항새 쫓아가다 가랑이 찢어진다? 이런 속담에 나오는 그 뱁새가 바로 이 붉은머리 오목눈이라고 하네요. 보시다시피 알은 5개인데 아직도 둥지를 계속 보수하려고 하는 걸 보면은 알을 낳은 지 얼마 안 되는 것 같아요. 계속 이렇게 무엇을 물어다가 부드럽게 입으로 이렇게 씹어서 포근하게 만드는 그 모습이 정말 귀엽죠. 또 한편으로는 신기하기도 하고요. 입을 계속 풀잎을 잘게 부숴서 포근하게 만들고 이제 그 체온과 그 온기를 유지하고 또 폭신하게 만들어 주어서 알이 빨리 부화하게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아닐까 싶어요. 이렇게 쏙 들어가 <laughs> 있는 모습이 너무 귀엽네요. 세상에나. 제가 영상을 봤는데 거의 하루 종일 이렇게 품고 있더라고요. 아주 잠깐 자리를 비우기도 하지만 바로 돌아와서 둥지 알을 품고 계속 이런 자세를 유지하면서 둥지를 지키고 있었어요. 그때 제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희생 없이는 얻기 어려운 이름이 엄마, 아빠, 즉 부모란 타이틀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뻐꾸기가 다른 둥지 알을 낳아 키우는, 즉 탁란을 하는 새라는 건 알고 계신가요? 뻐꾸기가 주로 탁란을 하는 새 둥지가 바로 붉은머리 오목눈이 둥지라고 하네요. 덩치가 큰 뻐꾸기가 이 작은 오목눈이에게 육아를 맡기고 새끼가 부화돼서 다 크면 와서 데려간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속상하죠.
그 큰 뻐꾸기는 작은 오목눈이 둥지에 알만 넣고 부화시키고 애써 키우는 건 이 작은 오목눈이 새. 그런데 그렇게 키워놓으면은 뻐꾸기 어미가 둥지 위로 날아와서 매일 뻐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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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새끼를 부르고, 그러면 새끼는 그 키워준 오목눈이를 버리고 뻐꾸기를 따라간다고 합니다. 이곳에서 자주 뻐꾸기가 울더라고요. 그런데 요 5개의 알 둥지에는 뻐꾸기 알이 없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이렇게 이제 어미가 지속적으로 품고 하고 이런 둥지에서 빨리 새끼들이 부화되어서 얼른 쑥쑥 자라기를 기대해 봅니다. 너무 귀엽죠? 와, 여러분 보이시죠? 여기 둥지 안에 까만색 꼬물꼬물 아기 새들이 태어났어요. 자세히 보이지는 않지만 몇 마리인지, 어미가 왔네요. 바로 먹이를 물어다 먹이네요. 와, 어미가 아기 새에게 먹이를 주었답니다. 그리고 다시 또 둥지를 차근차근 잘 살펴보는 것 같아요. 지금 몇 마리가 태어났는지 정확히 모르지만은 엄마 새는 이제 혹시 주변에 위험 상황이 있는지도 살펴보고 새끼들을 잘 이제 돌보고 하네요. 그리고 다시 포란을 하네요. 왜냐하면은 아마 이 새끼 새들이 지금 보기에 털이 없는 것 같고 아직 태어나지 않은, 이렇게 부화되지 않은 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먹이를 먹이고 또 이제 이렇게 따뜻하게 체온을 나누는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다시 사냥을 나가는 어미새입니다. 와, 이번에는 아빠새가 왔어요. <gasps> 와, 세 마리가 태어났구나. 이제 보니까 노란 잎이 세 개네요. 와, 먹이를 쏙쏙쏙 아가새들 입에 넣어주고, 아가새가, 와! <laughs> 아기새는 똥을 아빠 입에 넣어줬어요. 맛있게 먹었어요. 냠냠냠 먹는 것 같은데? 똥을 맛있게 먹네요. 참. <laughs> 아빠 새는 아기 새가 준 똥을 먹고 힘내고 다시 사냥에 나섭니다. 이렇게 이제 엄마 아빠가 사냥에 나가면 이렇게 아기 새들은 이제 먹고 자기만을 반복하면 이제 쑥쑥 자라겠죠?
와, 이번에는 어미새가 또 왔어요. 와, 노란 꽃잎 속으로 쏙쏙 먹이를 넣어주는 어미새입니다. 하나하나 다 챙겨가면, 와, 이번에도 아기새가 엄마 입에 똥을 <laughs> 넣어줬어요. 어미새도 똥을 받아 먹습니다. 와, 이렇게 어미새는 아빠처럼 바로 가지 않고 한참 동안 둥지를 바라보네요. 새끼들이 정확히 맞는지 확인을 하는 것 같고, 또다시 이렇게, 포란을 하네요. 아직 또다시 이제 따뜻하게 품어주는 어미새입니다. 이렇게 이제 어미새의 육아가 이제 밤새 지속되고, 와, 다음날이 되었는데, 와, 새끼 수가 더 늘었어요. 또 이 새끼 더 부화가 된 것 같긴 하네요. 근데 지금 정확히 보이지 않아서 몇 마리인지 모르겠지만 더 많은 새가 부화된 것 같아요. 어미한테 먹이 구라고 땡깡 부리는 요 녀석들 보세요. 먹이 달라고 땡깡 부리는 녀석들. 어미는 또 신나게 사냥을 나갔어요. 또 왔어요. 5마리 다 부화됐어요. 5개 보이시죠? 5마리. 와, 5마리 다 부화됐고, 어미새는 아가들 입에 정확하게 이제 이렇게 먹이를 퐁당퐁당 넣어주는 어미새. 대단하네요. 정말 엄마새가 올 때마다 여기에 작은 새둥지에 노란 꽃이 활짝활짝 핍니다. 부모새의 헌신적인 보살핌으로 이제 이렇게 이런 헌신적인 보살핌이 있어 이 새들이 다음 세대가 이어지는 거겠죠. 정말 어미새가 둥지를 떠나면 이 아들은, 와, 다시 어미새가 오나 봐요. 와, 다시 왔네요. 와, 뭐 5개, 5마리, 5개의 노란 잎. 참. 아이고, 이번에도 또 아기새는 어미새에게 똥을 줬습니다. 어미새는 아기새에게 먹이를 주고 아기새는 어미새에게 똥을 줍니다. 아마 그건, 와, 아기새가 소화를 다 하지 못하고 배설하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들기도 하고, 천적에게 둥지를 들키지 않기 위해서 또 이렇게 배설물을 먹는 게 아닐까 싶기도 해요. 이렇게 부부의 보살핌으로 건강하게 자라난 아기 새들은 그렇게 2주가 지나고 모두 다 넓은 세상으로 훨훨 날아갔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